여러분 안녕하세요. 트롯의 시간 티비입니다. 미스터트롯 투의 방영을 앞두고 새로운 인물들이 탄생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전작의 최단 시간 올하트의 기록을 깬 참가자가 등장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 미스터트롯 원에서의 올하트를 가장 빨리 받았던 분은 바로 진또배기의 전설 이찬원님이었는데요. 당시에 혜성처럼 등장한 새로운 인물이었기에 모든 마스터들을 충격의 도가니탕에 빠뜨려버리기도 했었죠. 그렇게 첫 무대에서 쏘아올린 공을 그대로 이어올리며 쟁쟁한 현역 가수들 사이에서도 미를 차지한 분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 오디션에서 그 기록을 깬 인물이 나왔다고 하는데 바로 대학부에서 등장했다고 하네요. 누군지 한번 찾아볼까요? 부자시간 티비. 공식적으로 아직 대학부 참가자의 명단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나이와 직업을 고려해서 후보들을 추려본다면 첫 번째 후보 강태풍, 트로트의 민족 참가자이자 트롯 가수로 데뷔한 가수이자 대학생입니다. 두 번째 후보 영광, 이십삼 세의 나이로 참가한 대학생이죠. 세 번째 후보 임채평, 호원대학교에서 실용음악을 전공하고 있는 분입니다. 네 번째 후보 장송호, 헬로트로트와 보이스킹에 참가했던 신동으로 정동원 군과 육십 년이라는 콜라보 앨범을 내기도 했던 분이죠. 다섯 번째 후보 최수호, 노래하는 사람이라면 모두가 가고 싶어하는 한국예술종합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대학생입니다. 마지막 후보 박지현, 사장님 귀 당나귀 귀에 나와 김연자쌤과 장윤정쌤에게 쪽집게 레슨을 받기도 했었던 청년이기도 하죠. 뭐 이렇게 여섯 명 정도로 압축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. 모두가 실력이 있는 분들이라 누가 받았을지는 정말 저도 궁금해지네요. 근데 중요한 것은 이찬원님의 진또배기처럼 스타트부터 아주 강렬하게 임팩트를 주는 선곡을 했어야만 가능한 일이었을 것 같네요. 찬원님의 전설의 시작 진또배기는 저도 아직 계속 듣고 있는 곡인데 과연 그 아성에 근접할 수 있을지는 저도 두 눈에 불 켜고 본방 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그로 끈가였으면 가만 안 둘 거예요. 트롯의 시간 티비는 부자의 시간 티비의 뉴스 채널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